자, you를 먼저 해석해야 되잖아. 너가 아무리 스킬이 좋다 하더라도 볼링을 잘 친다 하더라도 있다. 좀 변화가 있다. minute이니까 미세한 변화가 좀 있을 수 있다. 각도의 변화가 있다. 어떤 각도? 네가 풀어주는 볼링공을 던지는 확대될 수 있는, 그러면은 선행사가 요거네. 이 변화가 좀 커질 수 있다. 공이 이동하면서 레인이라고 해야 되는데 아, 길이로 나왔구나. 그 레인을 이동하면서 그 공이 스트라이크 칠 때 핀을 치는 거겠지. 첫 번째 skeet be 그 볼링 핀이 폴 백 그래 쓰러진다. 약간 오른쪽으로 쓰러지든 뭐 왼쪽으로 쓰러지든 할 것이다. 그리고 그 공이 deflected 된다. 방향이 굴절은 이상하니까 방향이 좀 이렇게 바뀐다. 약간 다른 방향으로 간다. 오른쪽을 쳤으면 왼쪽으로 좀 가겠죠. 그때부터 계속해서 수분의 1초 순식간에 그 볼링핀이 시작한다. 쓰러진다. 다양한 방향으로. 때때로 치면서 다른 볼링핀을, 이런 볼링핀이 쓰러지면서 차이, 최종 배열, 이런 볼링핀의 최종 배열, 뭐 쓰러졌든 안 쓰러졌든 뭐 이런 거. 매번 이런 차이가 있다. 어렵다. 예측할 수가 없다. 그치? 어떻게 쓰러질지 어떻게 알아? 각도가 변할 텐데. 이런 약간의 어떤 변화로부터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변화 때문이라고 할게요. 이런 각도 변화 때문에. 왜냐? 공이 leave, 떠나니까, 떠날 때, 그 볼링을 굴리는 사람의 손에서 떠날 때 각도가 변할 수 있는 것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스포츠가 요구하지만 참가자들이 있도록 신체적으로 좀 건강하도록 하는 걸 요구하지만 또 플레이할 것을 요구하지만 이건 땡이야. 각도 얘기가 아니잖아. 사람들과 같은 나이대 이렇지만 볼링이 허락한다. 믹스 그룹을 모든 나이, 모든 뭐 체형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럼 나이나 스킬 이런 거 다. 자, 사람 달성할 수 있는 스트라이크를 스트라이크 연속으로 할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실제로 achieve 달성한다. 다른 스트라이크를 한 것이다. 매번 각도가 다르니까 매번. 왜냐하면 볼링핀이 쓰러지지 않을 거기 때문에, 같은 방향으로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두 번 연속 그러진 않으니까, 그죠?